이렇게 여러 삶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가 실천하는 사람들을 어떤 사람은 나와 너의 관계로 정말 인격적으로 정말 친밀하게 대하고, 친밀한, 친밀하다는 게 관건이 아니고 인격적으로 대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나와 그것의 관계로 오래 대하고, 심지어는 그 이제 비인격적으로 물건 취급하는 그런 것처럼 나아가는 관계를 갖고 있는데, 우리 목적은 이거죠. 나와 너의 관계로. 지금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생각하는 거는, 우리가 여기서 뭐 저기 다른 나라에 있는 사람들과 나와 너의 관계를 맺자, 이건 실현도 불가능하고요. 우리가 뭐 그럴 여유도 시간도 없고요. 우리의 목적은 현재 나에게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현재 나의 삶에 소중한 사람들 누구였습니까? 가족. 결혼한 사람은 배우자, 원하는 사람은 가족, 부모, 자녀의 관계, 오랜 친구의 관계, 교회 식구들 관계, 직장 오래 같이 다니는 동료들 관계, 이런 사람들과 내가 어떤 관계를 맺어나가느냐. 이런 사람들과 내가 나와 그것의 관계냐, 나와 너의 관계냐, 그런 사랑의 관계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는 것이죠. 우리가 왜 나와 그것의 관계, 즉 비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건 나쁘다. 다 동의하시죠? 다 동의하니까 왜 그런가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 성경적으로 말씀드려보면 이렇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오늘날 이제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면서 모든 나라에서 인권이 많이 증진되고 이렇게 됐는데요. 이것은 사실 기독교의 온 인류에게 준 큰 영향입니다. 기독교에서 시작된 인류의, 물론 초대 중세시대는 기독교 세계에서도 인권이 유린된 적이 물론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동양 사상이나 이런 데서는 그런 보편적인 인권 이런 게 별로 발달하지 않았습니다. 신분제도, 카스트제도 이런 거였기 때문에. 근데 성경을 진짜 보니까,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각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다. 남녀를 그렇게 지으셨고 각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다. 따라서 우리 모든 사람은 고귀한 사람이다. 옛날에는 귀족만 고귀하고 왕족만 고귀했는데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no no no. 세상에서 그런 게 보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우리 모두가 다 고귀한 존재다. 이런 것이죠. 또 그 다음에 우리 나는 모든 사람이 한 사람 한 사람 다 가치 있는 존재다. 그걸 어떻게 하느냐? 예수님 봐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그 귀한 보혈을 흘려주셨는데 왕을 위해서는 열 방울 흘리고 나를 위해서는 한 방울 흘렸냐? 아니다. 똑같이 똑같이 모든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피를 흘려준, 왜냐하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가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또 세 가지, 세 번째로 우리는 전부 다 거룩한 존재다. 성령님께서, 거룩하신 성령님께서 모든 우리 예수 믿는 각자 각자의 사람을 거처로 삼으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난 거룩한 존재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해주는 놀라운, 놀라운 이야기가 그거 아닙니까? 우리, 당신은 고귀한 존재고, 당신은 가치 있는 존재고, 당신은 거룩한 존재입니다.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대전제죠. 이렇기 때문에 그 누구도, 세상에서 그 누구도 나와 그것의 관계로 취급받을지 받지 않을 권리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고귀하고 거룩하고 가치 있는 존재로 보시는데 당신이 왜 나를 물건 취급하고 나를 이용해 먹고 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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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하느냐라고 우리가 항변할 수가 있는 것이죠. 거꾸로 가면은 우리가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귀하고 가치 있고 거룩한 존재로 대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서로를 그렇게 대해서 나와 너의 사랑의 관계로 우리가 맺어나가는 것이 우리가 결국 영적인 성장의 목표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모든 사람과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그것이 훈련이 되어야 되겠지만 출발은 나에게 소중한 관계인 사람, 부부관계에서, 가족관계에서, 또 직장 동료, 오랜 동료, 친구 관계에서, 우리 교회 식구 관계에서, 목장 식구 관계에서 그렇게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건데 이 주제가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나가다가 그냥 여러분 마음속에 일주일 동안 두 가지 포인트만 마음에 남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첫 번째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사람과 관계를 내가 나와 너의 관계로 저 사람이랑 맺고 살아가나, 아니면 나와 그것의 관계를 맺고 살아가나. 결혼했는데 예를 들면 저 사람은 나를 행복하게 해줘야 될 사람인데 행복을 지금 제공하지 못해. 그래서 나는 화가 나. 그럼 나를 그것으로 생각, 취급한 거죠. 저 사람이 돈 벌어줘가지고 나 이렇게 나 행복해 해줘야 되는데 이게 뭐 요새 뭐 돈도 못 벌어오고 뭐야 그러면은 그게 내가 그 사람을 그것으로 대했다는 뜻입니다. 이제 등등 이렇게 해서 자기의 관계를 점검해 보자는 거예요. 자기의 소중한 사람들 관계를 존중, 점검해 보는 거죠. 상대방을 정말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받아들여서 한 몸을 이룬 사람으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아닌가? 나와 그 너의 관계인가? 나와 그것의 관계인가? 이거를 점검해 보시는 게 첫 번째 여러분 마음속에 딱 남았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그걸 구체적으로 실현해 보기 위해서, 실천해 보기 위해서 이 세 가지 질문을 한번 던져봤으면 좋겠다 이겁니다. 특히 나와 너의 관계를 계속 실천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세 가지 질문을 던져보자. 이 던, 질문을 왜 던지냐면 서로 행복하고 너무 좋으면 이런 질문 던질 필요가 없어요. 그냥 얼굴만 바라봐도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고, 야, 우리, 우리 아들, 우리 딸, 우리 여보, 뭐 이런, 뭐 직장 동료, 교회에서 뭐 서로 이러면 질문 던질 필요 없는데 뭔가 트러블이 생기고 갈등이 생기고 어려움을 겪을 때 이 세 가지 질문을 던져보라는 것이죠. 제가 이제 참고로 쭉 하는, 아, 이름도 어려워요. 피터 스카지로. 아, 얼마나 어려운 이태리 이름입니까? 피터 스카지로 목사님 그 책에 이제 이 세 가지 질문을 소개하길래 제가 같이 인용해 봅니다. 첫 번째, 무조건 먼저 세 가지 질문을 먼저 말씀드리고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상대방에게, 이 상대방은 내가 나와 너의 관계를, 이 사랑의 관계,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려고, 맺어야 되는, 맺으려고 애를 쓰는 그 상대방입니다. 상대방에게 온전히 집중하고 있는가? 아, 이거는 이십사 시간 그 사람만 생각할 뜻이 아니에요. 지금 만나서 어떤 대화를 하고, 뭐 같이 뭐를 하고 있을 때 그런 거죠. 특히, 특히 싸울 때 뭐 이런 거면 더 좋죠. 상대방에게 온전히 집중하고 있는가? 아니면 말은 왔다 갔다 하지만 딴 생각, 자기 생각이라든지 비난이라든지 이걸 하고 있는가 이런 거죠. 두 번째는 상대방을 비판하지 않고 사랑하고 있는가? 비판하지 않고 사랑하고 있는가? 이 질문을 스스로 던지는 거죠. 세 번째는 상대방에 의해서 내가 바뀔 가능성이 있다라고 난 열어두고 있는가? 내가 바뀔 가능성에 대해서 나는 열려 있는가? 이 세 질문을 던져보라고 소개하고 있어서 저도 이 얘기를 해보게 됩니다. 첫 번째죠. 상대방에게 온전히 집중하고 있는가? 이게 보통 우리가 어, 이거를 경청, 집중해서 듣는 걸 경청이라고 그러죠. 사람이 어떤 이야기를 할 때 아주 집중해서 그 사람의 말과 생각과 감정과 이런 것들을 캐치해 보려고 들어주려고 애를 쓰는 것이죠. 이 경청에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내가 어떤 문제가 막 있어가지고 막 혼란스럽고 나도 막 아프고 정신이 없고 뭐 근데 누가 내 얘기를 정말 경청해 들어줄 때 그분이 어떤 해결책을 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어떤 상대가 나를 경청해 줬다, 나에게 정말 집중해 줘서 경청해 줬다는 그 사실 자체에서 생각이 정리가 되고 감정이 가라앉고 해결책도 떠오르는 그런 놀라운, 그거는 힐링이죠. 힐링, 그런 것들이 있는 것을 여러분 한 번쯤은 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어떤 때는 상담가를 비싼 돈 주고 가는 것이죠. 상담가 하면 뭐 저는 직접 가본 적이 없지만 뭐 영화나 케이스 들어보면 그 해결책 주는 사람들이 아닌 거잖아요. 편하게 이렇게 누우세요. 한국에서는 이렇게 카우치에 누우세요 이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좀 미국 영화 보면 좀 누우세요 그래가지고서 뭐 떠오르는 거 이야기해 보라 그러고 한참 아니 말 혼자 내가 다 말하고 돈도 내가 내 뭐 이러는 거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내 말을 내 감정과 내 말을 집중해 주니까 내 마음이 열리고 생각이 정리되고 힐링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놀라운 능력이 있는 건데 거꾸로 생각해 보면 그렇게 경청해 주는 것, 집중해 주는 것, 완전히 집중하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얼만큼 어렵습니까? 조금 어렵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능적으로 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단계에서 안 되는 거예요. 첫 단계가 나와 너의 사랑하는 관계를 하면 상대방에게 온전히 집중해줘야 되는데 첫 단계에서부터 우리는 안 해요. 아기가 십 중 팔 구예요. 아, 알아, 알아, 알아. 다 알았어, 다 알았어. 그 옛날에 맨날 했던 소리잖아. 옛날에 했던 소리지만 새로운 게 하나가 들어갔어요. 아니면 옛날에 했던 소리지만 한 번도 들어주질 않았어요. 그래서 나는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 안 들어주는 거예요. 듣는 건 너무 골치 아파. 너무 에너지 쓰고 신경 쓰여. 목자, 목녀님들이 여러 가지 힘든데, 그 수고하고 힘든데, 힘든 것 중에 이런 겁니다. 목장 모임 했을 때 목자, 목녀들은 책임을 가지고 다 집중해서 이야기를 들어줘야 되거든요. 그거 굉장히 힘듭니다. 저도 이제 토요일 날 목장 모임하고 뭐 에너지가 굉장히 들어가는 것이죠. 특히 뭐 애들 있고 이런 경우는 뭐 애들 왔다 갔다 하고 뭐 무슨 얘기 했었지? 뭐 그렇지만 아, 그때 그 얘기했지. 다시 들어가서 그걸 쭉 기억하고 연정해 줘야 되고 이런 것들인데 이게 힘드니까 잘 안 해요. 현대인일수록 뭐 화면도 빨리빨리 바뀌는 거지 뭐 똑같은 거 안 보고요. 이게 좀 지루하고 집중되는 걸 잘 안 하기 때문에 우리가 나와 너의 사랑의 관계, 인격적인 관계에 들어가는데 첫 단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걸 해야 됩니다. 상대방에게 완전히 집중하기. 제가 이제 이 이제 내용을 뭐 한 이, 삼 주 전부터 이제 쭉 구상을 하면서 저 스스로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제가 얼마나 사람들에게 집중하나. 정말 부끄럽더라고요. 요거를 이제 이 화두를 가지고 저를 비춰보니까 정말 건성으로 대하고 정말 표면적으로만 대하는 그런 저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힘들구나. 그런데 그렇게 하면은 내가 사람을 나와 너의 사랑하는 인격적인 대화로 이 아무리 뭐 같이 오래 살고 아무리 같이 교회에서 삼십 년 지나고 해도 안 된다는 것이죠. 상대방에게 완전히 집중하는 훈련, 연습. 그렇게 우리 꼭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던져야 될 질문은 내가 상대방을 비판하지 않고 사랑하는가? 비판하지 않고 사랑하는가? 우리가 왜 집중하지 않느냐면은 그 중에 이유 중에 하나는 비판하기 때문에 벌써 속으로 에휴 틀려먹은 이야기 하네 이런 생각이 아주 쉽게 먼저 들기 때문에 안 듣는 거예요. 들을 가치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성경에서 항상 이야기할 때 비판이라는 단어를 잘 정의하면서 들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으려고는 남을 비판하지 말아라 라고 하니까 이걸 잘못 생각하면은 다른 사람에 대한 어떤 의견을 갖고 있는 것조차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 아닙니다. 세상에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나는 아무 생각 없어. 이렇게 못 사는 거죠. 어떤 사, 사물을 보거나 이야기를 듣고 하면 다 자동적으로 내 생각이 들어갑니다. 생깁니다. 내 의견이 생기는 것이죠. 근데 이제 비판하지 말아라는 것은 가장 이쪽 잘못된 거는 뭐냐면 심판관 자리에 앉지 말라는 뜻입니다. 딱 꼬라지를 보니까 에휴, 당신 한 오 년형 땅땅땅. 내가 심판관 자리에 앉는 거예요. 딱 그 말은 틀려먹은 말. 이, 이, 이걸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너희가 재판관 자리에 앉지 말아라. 이런 것이죠. 그 다음에 그거보다 조금 덜하다면 비난하지 말아라. 그거를 너와 다르지만 그거를 틀렸다라고 이, 우리, 우리가 우리말 뉘앙스에서 비판과 비난의 차이를 제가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충분히 할지 모르지만 좀 차이 있는 거 아시죠? 비난하지 말아라. 그런 뜻이죠. 평가하지 말아라를 아닙니다. 평가는 할 수밖에 없습니다. 평가는 하되 근데 그거를 비난과 심판으로 하지 말아라. 이런 그런 이야기인 것이죠. 근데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얼마나 예민합니까? 얼마나 예민하면은 국제적으로 우리나라가 테스트 베드라고 얘기하잖아요. 신제품 나면 한국 시장에 먼저 풀어본대죠. 그러면 소비자들이 막 써보면서 아, 뭐 요거는 뭐 어떻게 저거는 다 올리면 정말 예민하게 그거를 야, 그걸 어떻게 찾아냈어? 싶을 정도 했는데 그걸 다 수정 보완해가지고 이제 전 세계에 이제 물건을 푼다. 뭐 이렇게 하는데 참 저와 여러분들이 예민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비판의 성향이 많습니다. 그냥 안 볼래? 안 볼수 그냥, 그냥 보여지는 그런 것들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들은 아주 너무 참, 야, 말된다, 재밌는 이야기죠. 우리가 운전하다 보면은 운전할 때 다른 운전자들은 딱 두 가지 종류밖에 없대요. 여러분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내가 운전하는데 다른 종류들. 나보다 느리게 운전하는 사람은 바보. 나보다 빨리 지나가는 사람들은 미친. 다 자기만 몰라. <laughs> 저러고 늦게 나면 아우 정말 뭐 무슨 짓 한도 있다 막 그러고 막 나보다 빨리 지나면 저거. 다 그 사람을 비판하는 게 너무너무 본능이고 익숙한 저희죠. 비판한다는 게 내가 남들보다 능력 면에서 도덕적으로 우위하다는 전제잖아요. 근데 실제로 그럴 수 있어요. 다 우리가 도덕적으로 능력별로 누구보다 우위하죠. 근데 이제 사람 관계를 맺을 때는 그것이 꽉 차 있으면은 관계 형성이 안 되죠. 사람을 열등하게 보는데 그 사람과 어떤 나와 너의 사랑의 인격적인 관계가 되겠습니까? 관계 형성이 안 되죠. 사물로 전하는 것이죠.
그래도 이제 이게 또 어려운 게 보이는데, 잘못한 게 보이는데. 그래서 이제 그게 우리의 역할이 뭔가, 내가 그거를 고쳐줘야 될 진짜 그런 역할인가. 선생님이라면 잘못한 걸 고쳐줘야 되죠. 근데 그 선생님이 집으로 와서 배우자를 고쳐주려면 그건 안 된다는 것이죠. 그 역할이 다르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걸 말하는 거죠. 내 기능적으로 내가 바로잡아주고 고쳐야 되고, 경찰관이면 고쳐줘야죠. 경찰관이 어우 비판하지 말고 사랑하라 했으니까 당신 뭐 이러면 안 되잖아요. 내 역할이 있는데 역할을 벗어나서 내가 정말 이런 사랑의 관계를 맺어야 될 사람에게도 가르치고 고치고 뭐 지적하고 때려잡고 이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사람 관계는 되지 않고, 그런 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 하나님만이 고칠 수 있는 권리가 지혜와 그런 것이 다 있다. 이런 것이죠. 저도 말은 쉽지만 저 자신도 참 하기 힘들고 어려운 거 압니다. 어떤 설교는 제가 처음 살아보니까 이렇습니다. 이렇게 간증적으로 하는 설교도 있는데 이 설교도 저도 못하고 있습니다. 저도 진짜 온전히 집중하는 건 너무 힘들고요. 비판하지 않고 사랑하는 건 너무 힘듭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하고 읽어봐도 그래야 된다는 건 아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같이 그렇게 해봅시다 라는 취지에서 말씀드립니다. 세 번째 던질 질문은 뭐라 했죠? 상대방에 의해서 내가 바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는가? 나도 바뀔 수 있다는 거죠. 나도 틀릴 수 있다 이런 거죠. 내가 바뀔 수 있다는 가능성을 딱 닫아놓으면은 그것은 대화가 아니라 지시 명령이죠. 우리는 대화를 통해서 관계를 맺어나가야 될 사람인데 당신 무조건 틀렸고 내가 무조건 맞고 뭐 할 말 있으면 해봐. 그러면 그 지시죠. 내가 틀리지 아무리 아무리 내 생각에 맞고 저 사람이 지금 잘못 생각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그 가능성을 열어두는 열린 마음 이런 것이 정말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요 세 가지 질문만 여러분 마음속에 또 한 주 동안 좀 이렇게 떠올려 보면 어떨까요? 내가 상대방에게 완전히 집중하고 있는가? 나의 소중한 사람. 다른 사람은 길거리에서 만나는 사람 말고 내가 나한테 소중한 사람. 아주 소중한 사람. 그래서 나와 너의 관계를 맺고 사랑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 나가기로 하나님께서 붙여준 그 사람에게 내가 완전히 집중하고 있는가? 그 사람을 내가 비판하지 않고 사랑하고 있는가? 그 사람과 어떤 지금 뭐 논쟁이 있고 다툼이 있는데 그 사람에 의해서 내가 바뀔 가능성도 있다라고 열어두고 있는가? 이런 질문을 가지면서 관계를 해볼 때 사랑이란 좀 진짜 뭐 우리 인생의 목표가 사랑이란 저 높은 데 있는데 그 높은 데서 가기 위해서 조그만 한 단계를 우리가 걸어가 보는 것 같습니다. 이런 나와 너의 관계, 인격적인 관계, 사랑의 관계, 그런 관계로 우리가 나의 소중한 사람들과 맺어나감을 통해서 또 한 걸음 한 걸음 이 영혼의 영적 여정을 걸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반주해 주실 때 우리 잠깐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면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해당되는 말씀 하나님께서 하셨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있는 문제, 어쩌면 여러분들이 질문하고 있는 그런 문제일지도 모릅니다. 주님, 그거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정직하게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그러면서 결단해 봅시다. 결심해 봅시다. 하나님, 그냥 은혜 받고 기도하면 이렇게 할게요 가 아니라 하나님 요거 하나 구체적으로 나 바꿔볼게요. 내가 온전히 집중하는 이 사람에게 일주일간 온전히 집중해 볼게요. 아니면 하루만이라도 내가 온전히 집중해 볼게요. 비판하지 않고 품어주고 사랑해 볼게요. 나도 틀릴 수 있다. 나도 바뀔 수 있다는 가능성을 가지고 대해볼게요. 그렇게 생각하면서 나와 너의 사랑의 관계 맺어나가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힘들고 피곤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변화되고 성숙하게 되고 성장하고 예전보다는 큰 결심과 아버지 그런 관계를 주님 그 사람을 사랑하면서 따라가시고 그 성숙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인생을 바라보시고 하나님 그런 대화를 통해서 오직 나와 사랑을 확인하게 될 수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행복하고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아버지 우리 주님 말씀하신 성령을 통해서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길은 그냥 왔다가 그냥 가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떤 영적 여정이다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성숙되는 과정이다 생각해 봅니다. 점점 예수님을 닮아나가는 사랑의 사람이 되어가는 그런 여정이다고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 인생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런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주신 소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소중한 관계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관계 사람들과 나와 너의 관계, 사랑의 관계, 인격적인 관계 맺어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알게 모르게 세상에서는 그것이 이렇게 표현되는지도 모르게 나와 그것의 관계로 우리가 살아가고 대해왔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부작용이 생겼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생기고 갈등이 생겼는지 모릅니다. 나와 너의 관계에 대해서 주님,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관계, 사랑의 관계 누려보길 원합니다. 그 세 가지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면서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보면서 우리 관계를 또 새롭게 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처럼 나와 너의 사랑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기를 소원하며 그렇게 하기로 애쓰겠다고 결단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여기 있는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